할렐루야. 사랑하는 아과비박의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과 경건의 시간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있는 말씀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내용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음이라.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라고 말씀을 기록합니다. 즉 인간이 대제사장의 역할을 했을 때 일어나는 이러한 부분들을 말씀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처럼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다라고 말씀을 기록하죠. 그리고 삼 절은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서도 오늘 말씀의 내용처럼 속죄제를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라고 말씀을 기록합니다. 사랑하는 아과비박의 성도 여러분, 이것은 율법의 한 부분입니다. 율법을 통하여서 우리는 무엇을 이해할 수 있습니까? 즉 율법은 우리가 온전히 지킬 수 없고 하나님의 은혜뿐만이 우리를 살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의 내용처럼 인간이 대제사장의 역할을 했을 때는 이러한 일이 벌어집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대제사장으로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을 그 모든 것들이 완전하게 만들어질 수 있도록 주님이 행하셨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어서 말씀을 보게 된다면 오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시도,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도 대제사장이 되심으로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다랍니다. 즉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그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사랑하는 아과비박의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매일매일 살아야 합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 되고 또한 그분의 자녀가 됨을 우리는 온전히 그것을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어서 말씀 팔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아들이시면서도 고난을 통하여서 순종을 배우셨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행하신 일이죠. 그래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다라고 말씀 기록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그분은 구원의 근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로 오늘 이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그 구원에 따라서 우리는 그 구원의 근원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더욱더 그분 앞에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노력해야 합니다. 오늘도 그러한 삶을 통하여서, 순종하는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가까이 영광 돌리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축복된 하루가 되십시오.